그래가지고 머리 굳는 거는 좀 덜, 덜하지 않을까? 내가 어제 써봤을 때는 머리 좀 그냥 찰랑찰랑 거렸는데 나름? 아이, 삼 해치를 한다고? 에? 삼 해치를 한다고? 이런 녀석 상대로 쓰면은 아주 좋을 것 같은 전략 지금 떠올라 버렸습니다. Fast dropship 이후에 느린 발키리 어떤데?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게다가 미친 저그라고? 공일업은 내가 맞춰줄까? 그래도 공일업은 맞춰줘야겠다. 어. 와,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다, 빌드가. 일단 sunken 한번 밖에는 할게요. 자, sunken은 밖에 해야겠지? 어우, one sunken? 완큰으로 그렇게 게임하는 거는 누구한테 배운 게임 머리니? Sunken 안 지어?
준비됐습니다.
오, sunken 안 짓네? 오, sunken은 이걸 안 지어?
본부 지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본부
간다잇! 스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뮤탈 여기 왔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야, 니 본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아이고, 드론이 아주 잘 모여있네. <laughs> 아이고. 이러면서 나 흑운장 뭘로 넘어간다? 벌처. 아, 머리 있지? 공업해야겠다.
필요하십니까?
어! 오. 야, 내가 털린 만큼 너도 터, 나, 너도 죽으라는 그런 의미인 건가? 그래, 네 발키리도 곧 다 죽지 않겠어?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공방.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에다 멀티를 했을까요, 이 친구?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하하하, 여기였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벽 태워서 상대 본진 한번 떨궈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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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라이더스 커널 뚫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vulture가 많았는데 다 어디 갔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흑, 바프님 사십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톡톡. 톡톡. 뭐야, 한시도 지었어. 이 녀석 엄청난 녀석이잖아. 이제 한시를 견제하러 가볼까요? 이제 상대의 멀티는, 와, 뭐야. 일단은 드론을 눌러야 되고, 톡톡. 일을 안 하고 있네요, 여기. 톡톡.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톡. 야, 너 그래서 이제 뭐 뽑을 건데? 팩토리가 더 필요하잖아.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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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무빙샷이 되는 유닛. 좋아, 또 고 해볼까? 쭉쭉 달려볼까요 이제? 와! 얘네 뭐지? 자, 스파이더 마인 쭉쭉 보내주면서 방삼업 해주면서 정신없게 해주면서 나이더스 커널 다 깨부셔주면서 sunken 마구잡이로 박아서, 아니, 마인 마구잡이로 박아서 마킹 가게 해주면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예, 또 어디론가 가야겠죠? 들이박아 주면서 vulture로 sunken 주변에 마인 박아주고, 마인을 박는 이유는 sunken의 공격 일 회를 씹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마인이 있으면 일 회 맞아주니까. 자, 하나 때리고 올라가주고 바로 파고들어서 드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자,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일곱 시 막혔네? 자, 시즈 모드 해주면서. 다시도 먹었어? <laughs> 자, 여기저기. 오, 뭐야? 자, 가스. 가스가 아니라 command 들어주고. 슈슝 슈슝. 어떤데? 남양주까지 가서 영화를 볼 만큼의 저의 열정은 없습니다. 아, 이거 미네랄 뒤에 갈 만한 공간이 있는 맵인지 한번 살펴, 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좀 한번 슥 때려볼까요? 자, 여기서 톡, 톡하고 때릴 수 있는데 원래 여기 때려줍니다. 원거리에서. 네, 소리, 소리가 안, 안 나기 때문에 이거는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건 잘못하면 죽거든요. 이렇게. 아니, 모르면 죽는 거야. 아. 어우. 드론이 있나? 어우, 이거 못 잡았어? 깨비. 어, 뭐야, 포지 안 지어졌다. 잠깐만. 변수인데? 이것도 싸운다고? 왜 이렇게 저돌적이야, 친구야. 하하하, 또 왔지롱. 근데 그 zealot 몇 마리 넣었을 뿐인데 게임이 세스코인데 지금? 죽여, 죽여. 발업까지. 이러면서 probe 잡으러 갈 때 네 앞마당 또 들어가기. 하하하하하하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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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네랄 뒤로 숨어버리기. 너무 재밌는데 게임이. 자, 공업돼 있거든요. 들어가면은 너무 세도 너무나도 강하다는 거. 공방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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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어, 무가 나왔잖아. 싹둑. 어, 어디서 시야가 보이는 거야? 하나 살 수 있냐? 하나? 하나 살 수 있어? 오케이. 살았으면 됐어. 열두 시로. 와, 아드레날린 됐네? 자, 나 세 시도 먹어야겠네요. 근데 얘 하는 플레이가 지금 저글링으로 자꾸 갉아먹는데 내가 갉아먹힌다 자꾸. 이러면은 저의 thinking, 아, 홀리 쭈. 근데 아칸 이러면서 울트라인가요 혹시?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Psionic Storm. Psionic Storm이다 이 녀석아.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정통으로만 날리기 어때? 와, 근데 이걸 먹어? 기똥찬데? 이러면 이제 잽을 얻어맞고 상대의 힘이, 힘이 빠지거든요 이게. 결국엔 힘의 가리가 빠진다. 자, 어때? 살짝 빠져주면 되죠 이런 거는.
와우, 훌륭한데? 자, 하지만 아칸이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 솜을 벗어나서 싸운다면? 요, 솜이 왔네요. 참, 솜을 벗어난 줄 알았는데. 솜을 벗어나서 싸운다면? 오. 하지만 포톤 까논과 함께 싸운다면? 라이바가 온다면? 야, 이렇게 이 정도로 논다고? 이 녀석 제법 놀 줄 알잖아. 어? 어? 이 자식? 어, 물량이 왜 이렇게 많냐? 물량이 왜 이렇게 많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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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바로 리버다. 이 친구야. 하하하하. 다크템플러 정신없지? 하하하하. 자, 일하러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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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몇 킬이야 이게. 하하하하. 여기로. 여기 templar 하나 있지 않나? 꽝꽝. Psionic Storm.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이것이 라이바의 힘. 오, 찌찌. 네, 아홉 시도 있고 그래도 좀 더 해볼만 하지 않았을까? 아니, 이 녀석 체제가 도대체 뭐야? 엘씨비도 안 오고. 뭐지? 체제가? 생더블인가? 천만 다행인 점. 상대는 내가 노플 사, 그 뭐냐, 아홉 시 삼에 지은 걸 모른다라는 점. 아, 다섯 시구나. 아, 히드라덴 가야 된다 이거. 아, 게임이 히덴 안, 오마린이면 애매한데. 아, 히덴 안 가고 싶은데. 안 가도 되잖아. 좋아. 볼 거를 다 봤다는 점. 터렛을 너무 빨리 짓는다는 점. 나는 삼 회신데도 불구하고. 자, 모럴 리스크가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얘 뭐 하는 거지? 이렇게까지 짱 박힐 일인가? 이렇게까지 짱 박힐 일인가 이게? 허험. 나 오가스, 오가스 하거든요 이러면? 나는 오가스를 먹고 싶기 때문에.
<laughs> 나 드론 너무 많이 찍었는데 얘들아. 어떡하지? 자, 한 번 더 털어야겠다. 들어가서. 야, 너도 몰머리였냐? 나 봐버렸어. 어떡해. 왜 그래? 아, 여기야?
수환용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아.
울트라 들박쇼 보여주실 수 있나요?
들박쇼 보여주려고요. 너무 늦게 발견했다? 무탈한테 얻어맞는 거를. 아이고, 트라리스크 떠버렸어. 안되겠다. 너는 그냥 올멀티형에 처해야겠다. <laughs> 나도 몰머리였다는.
김우띠맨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그냥 아홉 시 삼 회 테크인데 입막당해서 님 개말린 거.
강의 단가 몇 개인가요?
<laughs> 자, 오, 드론 드론 드론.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 예? 아. <laughs> 아, 야, 그러기에 너도 이씨 이천삼백 점 어? 몇 점이었지? 기억이 안 나네.